네, 이번에 플레이할 맵은 호뢰관 전투라고, 네, 촉 버전에서 호뢰관 전투를 한번 보셨을 겁니다. 네, 촉전에 들어가서 시나리오 선택 들어가시면 두 번째 호뢰관 전투가 있죠. 이걸 네, 촉 버전이 아닌 위 버전으로 하면 네, 유비는 비중이 아예 없어지고 약간 조조 중심으로 가는 그런 전투가 될 겁니다. 이번에도 네, 낙양 탈출전과는 다르게 뭔가 가상 조건이 없죠. 그러면 네, 그냥 편하게 즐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연주 전투도 그냥 네, 다음에 연주 전투도 그대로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주 전투가 네, 이번 그 진삼국무쌍 위전 플레이하면서 제일 어렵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거 전이 살리는 것도 있고 곽가도 살려야 되고 네, 서서를 격파해서 귀순시키는 것까지 하면 이제 적벽 전투에서 이겨가지고 아예 위나라가 천하통일하는 그런 걸로 가는 거겠죠. 네, 다행히 뭐 촉하고 5에 비해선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이거 서주전투 하나만 빼면. 네, 빨리 치는 게 좀 어렵죠, 도겸. 네, 일단 뭐 잡소리가 길긴 했는데 이번에 할 건 뭐 서주전투가 아니니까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董卓の力は曹操をはるかに上回るものであった。辛くも洛陽を脱した曹。
네, 이건 봤던 것 같은데 네, 스킵을 할게요. 호뢰관 전투에는 이렇게 3명을 사용하실 수 있는데 이전하고 악진은 이번 진삼국무쌍 7회에서 처음 등장한 캐릭터죠. 네, 근데 이 악진은 약간 상급자용 캐릭터고 이전도 상급자용 캐릭터, 그러니까 뭐 스탠다드 캐릭터인 하후돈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초보분들은 뭐 하후돈 쓰셔도 되고 아니면 뭐 난이도가 초급이나 중급, 네, 상급 정도라면 이전과 악진 쓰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하지만 뭐 저는 뭐 편하게 하려고 하니까 하후돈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この家宝現状の武、見せてや るとしよう。
이전하고 악진은 사실 네, 여기에서 선택하지 않으시더라도 앞으로 선택할 전투들이 많습니다.
私がこの連合軍の名手、袁 本初である。
한 6, 7번은 계속 등장을 해요. 세트로.
今、不定の輩董卓が漢室の身を乱している。
네, 여기에서의 원소는 투구를 쓰지 않았다는 그 정사의 그 묘사를 반영해가지고 투구를 쓰지 않고 있어요.
六神打つべし。今、この私と共に董卓を倒すのだ。
근데 하긴 여기 진삼국무쌍 캐릭터들은 머리 스타일이 각자마다 개성이 있어가지고 투구 쓰는 장수들은 얼마 없을 겁니다.
元首、名族、また力だ。こ の中から抜け出し、天下に曹孟徳ありと示すには。
お、ピンときた。
ん？
俺が使えるのはあなただ。そうに違いない。
しかし、なぜ私など他の方々を差し置いて。
なんだ、その者らは。
お前が言ったのだろう、力がいると。
네, 묘사를 보니까 인재가 부족한 조조한테 하후돈이 이전하고 악진을 데려오는 모양이에요.
あとはこ の土地を生かす。それはお前にしかできん。
뭐 코에이 삼국지 시리즈 묘사들을 보면 뭐 이전하고 악진은 뭐 과묵하게 나오는데 여기에선 뭔가 과묵한 스타일은 아니죠.
お前たち、名は。
これは失礼しました。私は。
俺は李典、あざ名は万世って。
네, 일단 빠르게 스킵하고 바로 출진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이번 전투를 찍기 전에 여러 번 도전을 해봤는데 여포한테 죽는 바람에 다시 찍게 되었어요. 여포가 여기 네, 호로관 여포는 아주 유명하다시피 네, 매우 강합니다. 그냥 한 번 맞으면 즉사라고 보시면 돼요.
私がこの連合軍の盟主、袁本主。
네.
我々のそのため、ま ずはでは逆 進董卓を打ち、漢室の遺恨を取り戻す。
원소가 뭐 자만하면서 자기소개를 하는데 그냥 무시하고 갑시다.
全軍進め。
하후돈은 무용가 캐릭터여가지고 그 여령기나 장비와 마찬가지로 차지 공격 도중에 일반 공격을 사용하시면 이렇게 돌진이 가능합니다.
まずは汜水関を突破せねば な。我らは中央より進軍す るぞ。
うん。
네, 이렇게 돌진하면서 제대로 쓰시면 좋아요.
我 々が一番だ。
네, 구보 공탁의 사위인데 네, 하후돈이 워낙 강해서 한 방에 쓰러졌네요.
だが突出はできん。流民を 待
네, 여기까지는 쉬운데 다음이 문제입니다.
敵が邪魔よ。兵站が滞るが、どうにもならんな。
아마 유비군은 네, 서쪽에서 나간다고 들은 것 같은데 조조군은 여기 중앙으로 가는 거겠죠. 갑시다.
つ。兵糧はまだか。このままでは敵に押し負けるぞ。
네, 이번 전투가 상당히 맵이 넓어가지고 꽤나 오래 걸리기 때문에 네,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兵站 にほころびがで きているか。所詮は寄せ集めの軍。やむを得まいな。夏侯惇と楽進は汜水関前の敵を一掃せよ。
네, 호진까지 잡았고 이제 앞으로 가면 네, 뭔가 손견하고 원술이 고전 중인 모양이에요.
わしと李典は 袁術のもとに向かう。
뭐 손견은 네, 뭐 군량을 받지 못해서 고전 중인 것 같고 원술은 뭐 군량 수송하려는 마음은 있는데 적의 습격을 받아가지고 수송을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さすがのご活躍ですね。私もあなたに近づけるよう頑張ります。
아, 근데 말을 일단 불러서 타고 갈 텐데요. 네, 뭐 관우나 여포와 다르게 허도는 조랑말을 타고 있습니다. 프리모드로 하지 않는 이상 뭐 말은 공격할 수 없으니까 네, 고생이겠네요.
我が知略試させてもらおうか。
네, 마일제. 네, 마일제, 네, 두 대 맞고 쓰러졌어요. 마일제도 잡았고 후성이, 네, 후성까지 잡고 이제 원술 보급 도와주러 갑시다.
見事な戦ぶりだ。
네, 후성이 잡았고,
お前たちの働きに助けられたな。礼を言うぞ。
네, 원술은 맵 동쪽에 보시면 뭔가 장수들이 모여있는 곳이 있습니다. 네, 딱 마침 맵에 녹색 사각형으로 알려주네요. 갑시다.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적이 보일 텐데 장패하고 서영이, 네, 바로 여기 앞에서 네, 궁을 날려가지고 장패 보내주시고 서영이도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よくぞ駆けつけてく れた。
네, 서영이한테 제대로 들어갔고,
行動が確保できたようだな。
進め！前線へと兵糧を 送るのだ。
네, 일단 가기 전에 여기에 있는 호거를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無謀の襲名、死水館は抜かせるか。この華雄様がまとめて相手をしてやるぜ。
네, 호거와 뭔가 좀 자객 얼굴인데요. 네, 호거와도 잡았고, 네, 아까 뭐라고 말한 것 같은데 화웅이었나요? 화웅이 등장해서 뭐 연합군을 공격하는 모양이에요.
おう、兵糧が 来たか。
네, 뭐 화웅은 플레이어가 처치를 해야 됩니다.
皆奮戦せよ。 我らで死 水館を 抜くぞ。
아군들한테 맡기면 워낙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냥 플레이어가 가서 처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우돈이 화웅 잡아볼게요. 뭐 빨간색으로 등장을 하긴 하는데 뭐 묘사만 저럴 뿐 그렇게 강한 장수는 아닙니다.
敵将、夏侯玄丈が討ち取った。
네, 여기까지는 속성과 동일하게 네, 같은데요. 또 앞으로 가면 그렇죠.
董卓様のもとへは行かせんぞ。これでも 食らえ。
뭔가 화살 이벤트가 또 떠요. 근데 이 화살 이벤트의 단점이 네, 체력이 갑자기 줄죠?
高 所に布陣し矢を 放ってきた。
맞지도 않았는데. 네, 이게 단점입니다. 얼른 여기를 돌파해서 체력을 회복하도록 하겠습니다.
君の敵拠点を制すれば矢も止まろう。
네, 앞에는 뭐 동승이 지키고 있네요.
寧属袁家の意向 を今こそ天下に 示す時。
뭐 동승이 동탁 부하였었다고 제가 듣긴 했는데 그래서 적으로 등장하는 모양입니다.
我らも虎牢関へ向 け進軍するぞ。
뭔가 한해 충신인 것처럼 포장은 됐는데 네, 여기에선 동탁군이에요. 네, 동승이 잡았고,
見事だ、夏
トンよ。
お前ら
오, 네. 하오돈의 한쪽 눈을 화살로 쏜 친구죠? 조성이.
おう、来てくれたか、夏侯惇よ。敵将現状が討ち取った。
네, 조성이도 잡았고. 네, 밑으로 내려가시면 이렇게 미속이 있습니다. 미속도 잡아주시고. 이제 앞으로 가면 또 장료가 나오겠죠? 네, 호로관 전투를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대충 누군가 배치되어 있는지 네, 잘 알고 있어요. 네, 뒤에서 뭐 복병이 나왔는데 이건 알아서 원술이 처리해 줄 테니까 무시하고 앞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아, 그것보다 계속 대화하느라 네, 시간이 끌리는데 빨리 좀 진행했으면 좋겠네요.
董卓殿の 命によりここ は通さぬ。
네, 장료 뭔가 좀 빨간 상태로 나오는데 이 친구는 무쌍무장이기 때문에 궁을 씁니다.
いざ趙文 雄がお相手いたそう。
그래서 조심하게 빠르게 잡아주세요. 네, 여기까지는 됐고 무영각으로 발차기.
夏侯玄丈が討ち取 った。
네, 궁을 쓰기 전에 처리했습니다. 네, 하오도는 뭐 중앙으로 가가지고 적 잡으라고 조조가 말할 텐데요.
虎牢関は堅牢の城。利 益をもって 打ち破るほかあるまい。
네, 어차피 여기 위쪽으로 올라와야 하는데 왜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勝 者を投入す る。夏侯惇と李典は虎牢関前を 制圧せよ。
네, 하오돈하고 이전이 호로관 앞에 있는 적을 해치우라고 하는데 그러지 말고 그냥 여기에서 다 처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수위 잡고 문을 열면 이유가 있는데 네, 이유도 잡아줄게요.
これ以上あんたらに進まれたら困る んで、ここらでお引き取り 願おう。
오, 네, 하오돈이 오니까 네, 암호를 두르고 왔어요. 이유가. 아이고, 아프다.
伝令、味方が投石攻撃を受けています。虎牢関前へ進軍できません。
네, 이유도 잡았고.
無策で済まされる身分じゃないんでね。
門を閉ざされ たか。
네, 여기 문 안 열리나요? 근데 여기 먼저 잡고 가는 게 좋은데, 네, 일단 이벤트 끝나기까지 기다려 볼게요.
わしの野望、誰にも止めることはできん。何をグズグズ しておる。
네, 갑자기 뭘 추진시키는데 여포인가요?
さっさと出陣せんか。
くだらん。
아, 그렇죠.
なぜ俺が雑魚の力試しをせねばならん。
여포가 등장합니다. 아니, 문을 열어줘야 되는데 문을 안 열어요?
見事だ、夏侯惇よ。
네, 아무래도 뭐 여포 이벤트를 보고 나서 문이 열리는 모양입니다. 아니, 어차피 뭐 투석기 부수라고 다시 여기로 와야 되는데 왔다 갔다 시키고 있어요.
아, 근데 여포는 저도 좀 무리여가지고 네, 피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필 궁극 난이도다 보니까 상극과는 다르게 몇 대 맞으면 제가 저 세상으로 가요. 네, 고순이 잡고 아예 도중 저장을 하고 가야 되려나요? 네, 여기에서 도중 저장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탁의 아우도 보이고, 네, 동탁 동생, 네, 동민이 보냈고, 이쪽 앞으로 가면 네, 이벤트가 나오지 않을까요? 네, 이벤트 떴습니다. 여기도 뭐 유비군과 같이 네, 여기 플레이어블 장수들하고 여포하고 일기토를 뜨는 이벤트가 나오겠죠. 네, 한번 등장한 것만으로 뭐 병사 수십 명을 날려보내는데 네, 대단합니다.
また貴様か。今日は
지난번 전투에서 여포를 잡고 갔기 때문에 또 내 놈이냐 하면서 네, 뭔가 좀 다른 대사를 내뱉는데요. 네, 여포가 조조를 죽이려고 할 때 갑자기 전위가 난입해가지고 네, 일기토를 하고 있어요. 뭔가 여포를 상대로 1대1을 뜨고도
あの役に敵をそらぬか。あの者、
네, 그냥 멀쩡해요. 뭔가 대단한 성량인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전 바로 튀겠습니다. 이건 전위한테 맡기도록 하고 전 여포와 싸우면 죽기 때문에 튈게요.
ここは あの者に任せよう。我々は洛陽へと向かうぞ。
아, 하필 네, 플레이어 보정이 또 있어가지고 쫓아옵니다.
この戦、大義は我 らにある。
아, 네, 여포가 쫓아오고 있죠? 플레이어 보정이 있어가지고 플레이어만 보면 이렇게 막무가내로 돌진을 해오는데 네,
共に堂々と奮戦し、功を競い合う。
また貴様か。
튀어야 돼요.
今度こそその首跳ね飛ばしてやる。
아, 왕윤만 잡고 갈까요?
相変わらず威勢だけはいいようだな。
네, 왕윤 잡고
虚勢、俺には通用せんぞ。
네, 아우 아프다. 합시다.
この前は油断したが、今回はそうはいかん。貴様はここで死ね。ふん。董卓の会員 がよく吠 え。
아우, 네, 여포가 계속 저만 노리고 쫓아오는데 무시해줄게요.
この宋孟徳の首、やすやすとはやれぬわ。
네, 뭔가 여포 지나쳐서 이렇게 오시면 초선이 있는데 초선을 잡으면 네, 여포가 분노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웬만하면 초선을 잡고 안 가셔도 좋은데 네, 초선을 해치우니까 갑자기 여포가 분노를 했죠?
小生。
네, 지금 여포를 상대하기엔 무리니까 얼른 네, 뜁시다. 장제도 잡았고, 네, 장제 잡았으니까 문이 열렸죠? 안으로 들어갈게요.
クズどもめ、貴様らには灰しか残してやらんわ。
董卓め、どこまでも非道の輩よ。見事だ、夏侯惇よ。
근데 여포가 지도 잘 보시면 네, 쫓아오고 있어요. 하오동과 맞닿기 전에 얼른 동탁을 잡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곽사가 수문장.
その首
네, 곽사를 잡으면 문이 열릴 겁니다.
いざ。
곽사 해치워 주시고,
なんという武よ。
敵将夏侯玄城が討ち取った。
네, 문이 열렸어요. 이제 들어가서 동탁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一人で力任せとは下手くそな戦じゃのう。
오, 근데 동탁 고정이 일반 장수랑 똑같아가지고 네, 순식간에 쓰러졌네요.
クズどもめがこれでわしの座を奪ったと思うな。
아, 네, 동탁이 튀는데 저렇게 엉금엉금 튀면 차라리 공격을 하면 될걸. 네, 스토리상 어쩔 수 없이 살려줍니다. 아, 뒤늦게 막타 치러 온 전이.
ちくしょう、わしの手でぶちのめしてやろうと思ったのに。お前は。
先ほどは助けられたな。礼を言おう。で、お前は何者だ？
別に何者ってほどのもんでもねえんですが、ただあいつが悪いやつで、そのせいで世の中が荒れちまってる、そう思ったんで、この戦にこっそり混ざったんでさ。こっそり混ざっただと？おい、孟徳。
うん、また一人面白い男に出会えたな。
猛将たちの活躍で虎牢関の戦いは連合軍の勝利に終わった。
네, 무언가 스토리 내용은 없긴 했지만 어쨌든 맹장들의 활약에 동탁이 낙양에서 장안으로 튀었고요. 네, 여포한테 죽습니다.
非道の裏切りでその幕を下ろした。一方で皇帝は董卓
네, 헌제폐하. 헌제폐하는 동탁의 잔당 손에 넘어가가지고 천하가 혼미해졌고, 아, 그 전에 연주에 있는 세력들을 다 정리하려고 하는 모양이에요. 아, 황건당.
び立ち上がろうとしていた。
여기에서 뭐 청주병 같은 게 나오는 거겠죠?
ひたむ きで強靭で、しかし導くものを失い行き場をなくした力。曹操はこれに目をつける。この力が欲しい。己の軍に加え、乱世切り開く先兵としたい。曹操は典医、楽進、李典らに黄巾残党の制圧を命じる。
네, 또다시 이전하고 악진 써보라고 또 플레이어블로 내보내네요.
虎牢関での戦いから2年、今曹操の夕日が始まろうとしていた。
네, 전위하고 악진하고 이전. 네, 연주전투고 이건 다음 영상에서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